네. 예쁜아 내려와. 잘 내려오지도 못하면서 올라가나. 이거 또 봐라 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어설프래. 내려와. 예쁜아 내려와. 아이고 어설프래. 저 봐라. 저 봐라.
아차.
파파도 안 먹어도 돼요. 아 괜찮아. 알겠어. <laughs> 뽀빠 줄까? 아이고 잘생겼다. 예쁜이 아침에 어디 갔다 왔어? 응? 저 좀 멀리 건너동에서 건너왔어? 차도로 다니면 위험한데 이쁜아. 응? 차도로 다니면 위험한데. 아유 잘생겼다. 응? 응 잘생겼지 우리 예쁜이. 이쁘지? 응? 먹을 거야? 안 먹을 것 같은데? 아, 봐, 안 먹잖아. <laughs> 어디가? 거기 뭐 있어? 예쁜아 춥다. 응? 넌 안 추워? <laughs> 안 추워 이쁜아? 응. 안 추워? 응.
예쁜아. 새소리 들리지? 응. 만져도 돼? 뭐 들려? 아이고 추워라.